저희 질문하신 거 있었잖아요. 저희 메일로 받아서 질문했던 거. 제가 여전히 이름을 기억을 못하고 있어가지고 죄송합니다. 일단 근데 제가 이 부분이 PPT의 오류라고 얘기했는데 오류가 아니고 이게 앞에 okd.cluster.lab이 들어갈 필요가 없습니다. 도메인은 그냥 clusterlab.lab 들어간 게 맞고요. 이 이유가 이제 제 앞에서 잠깐만 다시 설명하긴 하겠지만 얘는 도메인이고요. 이쪽 위쪽에서 제 2차 도메인 세팅해 가지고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으면 어떻게 되냐면 okd.okd.clusterlab으로 들어오게 돼요. 그래서 이 방식으로 쓰시면 안 되고 도메인은 반드시 이렇게 되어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좀 뒤늦게 보기는 했지만 천천히 이제 보니까 지금 이쪽이 이제 bootstrap 노드 구현하시는 거잖아요. 지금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bootstrap 노드가 구성이 되지 않는 상태에서 제가 볼 때는 아마 마스터 노드를 올리신 게 아니실까라고 좀 생각이 드는데, 얘가 이제 원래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원래 bootstrap이 올라온 다음에요. 그런 다음에 얘가 올라와야 됩니다. 그래서 뭐가 됐든 이제 제가 cluster lab을 쓰지 않고 okd.clusterlab을 사용하셨는데 정상적으로 동작하면 그대로 사용하셔도 상관이 없고요. 일단 저희가 얘 같은 경우도 원래 정상적으로 제가 확인한다 한다면 이렇게 이제 봐야겠죠. 여기다가 dig command 해가지고 나중에 조회 한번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cluster.lab 해주시고 이제 조회 서버, 일단 서버 IP 이렇게 넣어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A 레코드 조회하시는 거니까 이렇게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회해가지고 이제 어떤 식으로 세팅이 되는지 한번 좋은 파일을 조회를 하셔야 될 겁니다. 첫 번째는 이 부분, 그래서 여기는 그냥 넘어갈게요. 틀렸다는 게 아니고 설정하신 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아마 저하고 다를 수도 있다 보니까 이렇게 설명해 드린 거고, 여기에 나와 있는 메시지는 뭐가 됐든 OpenShift는 bootstrap이 구성이 되어야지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해서 넘어가셨다고 한다고 해도 생기는 문제가 얘네들이 올바르게 도메인 지지를 못하기 때문에 마스터 서버가 올라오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쪽 이제 보시면 이제 써 있기는 하는데, 지금 API 서버, 저희 같은 경우는 얘가 bootstrap 서버는 아니고 그 위쪽에 있는 거 있죠. 그래서 얘가 이제 HProxy를 해가지고 구성하신 것 거고, 여기에서 이제 OC command를 해가지고 이제 조회할 때 이렇게 메시지 뜬다고 한다면, 현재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제일 큰 문제가 이 부분이잖아요. OpenShift에서 지금 네트워크 오류가 발생한 거.
그럼 얘 같은 경우는 현재 POD IP가 호스트에 있는 IP하고 IP가 중복이 됐다는 건데, 지금 제가 좀 이제 혼동스러운 게 주신 configuration 파일을 봤을 때는 맞게 Ignition config 파일 만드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도메인도 올바르게 세팅이 다 되어 있고, 그리고 IP 주소도 잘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제가 안에 있는 내용 볼 수가 없으니까. 그래서 여기 내용만 봤을 때는 크게 문제가 없는데, 지금 이 메시지가 떴다는 것은 어디선가 지금 아마 인터페이스, 랜카드 지금 여기 설정이 없잖아요. 그래서 랜카드 설정에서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제가 지금 가상 머신을 다 날려가지고 지금 다른 것만 있고 여기에 지금 OCP가 없어요. 그래서 나중에 영상 OKD 찍어서 올릴 때 그때 제가 한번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이 부분은 네트워크 설정 문제 같거든요, 제 생각에는. 그래서 여기도 이제 봤을 때도 똑같이 써있죠. Could not find allocation subnet 해가지고 마스터 1번, 2번. 그럼 이 말은 지금 사용하시는 네트워크에 subnet 설정이 뭔가 잘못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eth1번 혹은 eth2번의 이더넷 카드가 어떤 식으로 지금 subnet이 세팅되는지 보셔야 되고, 반드시 진행하기 전에 bootstrap 노드 포함해가지고 이쪽에 ready ready가 떠 있어야 되네. 즉 지금 이제 보시면 bootstrap 노드가 없는 상태에서 마스터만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둘 중 하나예요. 본인이 bootstrap을 구성을 하셨을 때 그냥 보지 않고 그냥 쭉 설치하시고 얘를 제거를 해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 상태 됐다는 것은 애초부터 bootstrap 노드가 올바르게 구성이 안 됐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거 한번 다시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랩을 이제 본인 쓰고 계시는 컴퓨터가 있으시니까 그 컴퓨터에서 다시 한번 구성해 보시고, 안 되시면 그때는 전체 그 디렉토리 압축, 그 작업 내용 있잖아요. 그 압축해서 저한테 보내주십시오. 제 이메일 주소는 아실 거니까 메일로 보내주셔도 되고, 구글 드라이브로 이렇게 공유해서 알려주셔도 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이제 제가 볼 때는 아마 네트워크 설정 문제 같고, 그리고 다들 지난 금요일날 수료하셨다고 하셨다고 이야기 들었습니다. 그래서 수료하신 분들 축하드리고, 만약에 잘 안 되신 분 있으신다고 한다면 저한테 이력서를 보내주시면 저도 한번 이 업체 저 업체 돌아다니면서, 제 프로젝트 하면서 많이 돌아다니거든요. 그래서 돌아다니면서 제가 한번 전달을 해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다들 수고하셨고요. 이거 한번 해보시고 안 되시면 이야기해 주시고, 교육을 이렇게 계속 들으실 생각이 있으시다고 한다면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제 OpenStack 기반으로 해서 이제 교육을 계속 올릴 예정입니다. 그래서 만약 관심 있으시면 네, 들어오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전히 마이크 좀 문제 있어가지고 음질이 좀 안 좋아도 이해해 주십시오. 제가 마이크 다 고쳐지면 그때 영상 다시 녹화해서 올릴게요. 여태까지 녹음했던 게 다 깨져 있더라고요. 네, 그러면 주말 잘 보내시고 수고하셨습니다.